엑스와이가 각각일 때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더하기 팔 엑스와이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첫 번째, 엑스와이를 유리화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x는 오 플러스 이 루트 육분의 일인데 오 플러스 이 루트 육분의 일에서 분모 분자에다가 합차를 이용해서 유리화해주기 위해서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육을 곱하면 되겠지. 근데 분모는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사니까 일이 되겠죠. 그래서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육이 되겠어요. y는 부호만 반대로 해주면 되니까 유리화를 하게 되면 오 플러스 이 루트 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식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 인수분해를 해서 해라고 했으니까 먼저 이 식을 인수분해하면 마이너스 사가 공통인수가 있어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이 되겠고, 완전 제곱식 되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y의 전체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 곱하기 x 빼기 y를 해서 제곱을 할 거예요. 그래서 x에서 y를 빼면 오 빼기 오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 루트 육에서 이 루트 육 빼면 마이너스 사 루트 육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제곱을 해라 라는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 돼서 곱하면 일단 마이너스 육십사 되겠고요. 곱하기 루트 육의 제곱이면 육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육, 이십사, 삼, 육, 육, 삼십육이니까 삼백팔십 해서 마이너스 삼백팔십사가 답이 되겠습니다.